아이고, 다 해간다. 이제 여기 머리에 체리만 달아주고 몸통 여기 꼬매고 라벨만 달면 끝이에요. 내일 출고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한 두 시 다 돼가는 것 같긴 한데 나머지는 내일 해볼게요. 짠! 라스트 반택. 내일 일찍 못 일어날 것 같아서 그냥 밤인데 지금 붙이고 오려고요. 춥다. 추워? 나도 개 추워 지금. 얼어 죽을 것 같아요. <laughs> 무릎 시려워.
색이 바래서 그런 거 아닐까? 점점.
이 친구가 이쁜데? 얘 이쁘다. 이거 너무...
나 이거 사고 싶어.
어, 야, 이거 도, 뭐 오르골인가?
그거 뮤직박스를.
어, 그러네? 우와.
신기하다.
애들 어딨지? 저기 어딘가 애들이 있는데 보이지도 않네. 벌써 기가 쪽 빨렸어. 짱 귀엽다. 완전 귀엽다. 대박. 분명히 별거 안 살 거라고 생각했던 아침에 나. 그리고 <laughs> 결과물. 아직 덜 산 건데 이게. 왜 가방을 조만한 걸 들고 왔을까? 내가?
안녕. 막 뭘 엄청 많이 사진 않았는데 그래도 산 김에 소개를 좀 해보려고 들고 왔어요. 응. 요거 소개할까? 요거, 요거는 유명한 걸 알 것 같은데 카페 만월회에서 나온 얘는 홍백향차 원액 베이스예요. 그게 이게 뭐지? 약간 에이드 같은 그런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막 너무 달지도 않고 상큼하니 맛있더라고요. 요렇게 몇 밀리니? 응. 사십 밀리리터 두 개 이렇게 들어있고 짠! 빛의 속도로 얼음물을 갖고 왔고요. 음, 완전 빨간 이런 에이드거든요. 이게 맛있었어, 어제. 음, 맛있다. 음, 샀으니까 이거 먹으면서 마저 해볼게요. 짜잔! 이게 뭐냐면 핀드리퍼가 옛날부터 갖고 싶었거든요. 그 베트남식 커피 dripper가 핀드리퍼거든요. 근데 갔는데 여기가 미스터 비엣이라고 베트남 커피를 판매하는 브랜드인데 뭐 샘플을 봤을 때 뭔가 만듦새가 꽤 괜찮았어요. 그래가지고 냉큼 구매를 했습니다. 짠! 요렇게 세트로 된 핀 dripper고 이렇게 뚜껑 안에 이렇게 그 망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원두 넣고 얘를 넣고 아마 뜨거운 물 넣고 누르는 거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샷 두 개까지는 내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내린 용량 체크를 해봐야 되긴 하겠지만 심플하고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얘는 그냥 오리지널 원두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음, 일단 구매할 때 직원분한테 여쭤봤을 때 딱 그냥 기본 원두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짠! 다음 제품. 어, 너무 덜그럭거린다. 짠! 이게 뭐냐면 커피추라는 제품인데 약간 사탕 마냥 씹어먹는 커피예요. 짠! 이렇게 까면 껌 마냥 그냥 톡 있는 구조고 이렇게 약간 원두스러운 모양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씹어 먹으면 약간 쿠키 정도의 딱딱함으로 그냥 잘 씹히거든요. 음. 짠! 이게 뭐냐면 여기가 얘가 유자 병차거든요. 그래서 유자 껍질 안에 이렇게 차가 있는 건데 얘를 어디서 샀지 내가? 보성 문해다원이라는 곳에서 샀어요. 짠! 이렇게 된 차인데 여기 유자 껍질 안에 이렇게 차가 들어있어요. 얘가 녹차였나? 이거 안에 무슨 차인지 까먹었다. 알려주셨는데. 하여튼 향이 되게 약간 차 향이랑 유자 껍질 향이랑 같이 나가지고 엄청 쌉싸름하고 좋아요. 다음은 그냥 티백차 낱개로 이렇게 세 개만 사봤는데 네이처라이크라는 브랜드고 차가 그냥 가볍게 마시기 좋더라고요. 얘가 얘는 홍차인데 아크바 오리엔트 미스터리 차예요. 근데 이게 원래 보석 박스 같은 틴 케이스에 들어있는 차였는데 이게 안에 이렇게, 이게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친구랑 반띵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친구가 틴 케이스 갖고 싶다 그래서 전 집에 차 틴 케이스가 몇 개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친구한테 양보하고 저는 이렇게 차만 쏙 빼왔습니다. 우와, 너무 많이 나왔어. 홍차에 약간 그냥 이런 꽃잎들이 사락사락 있는데 향이 되게 막 달지 않고 홍, 쌉싸름한데 뭔가 향기로운 느낌? 제가 원두를 많이 사려고 했는데 먹어보니까 생각보다 아, 막 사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고심하다가 여기가 어디였지? 랩 씨엔씨라고 하는 곳에서 나온 이것도 싱글 오리진 커피인데 여기에 얘 블렌딩 원두거든요. 그래서 얘 약간 복숭아 향이 베이스로 나는 약간 산미 있는 원두였는데 약간 홍차 향도 나고 와인 향도 나는데 첫 베이스가 약간 그런 상큼한 복숭아 향이라서 한번 먹자마자 막 산미가 엄청 강한 건 아닌데 이 향이 약간 그 복숭아 과즙 향 같은 게 쫙 올라와요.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이거는 고롱랩이라는 도자기 브랜드예요. 여기 사진을 띄우겠지만 얘 말고 종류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약간 요런 술, 술잔이라고 하시긴 했는데 전 찻잔으로 쓰려고 샀거든요. 요런 고양이가 있어서 얘가 첫눈에 너무 마음에 든 거예요. 약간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는데 그게 우르르 있는데 다 달랐거든요. 그럼 완전 one and only라는 거잖아. 그래서 내 운명의 친구를 찾으려고 열심히 봤는데 얘가 계속 눈에 거슬리더라고요. 얘를 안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았어. 얘가 차 마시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반신욕하는 고양이. <laughs> 내가 널 물속성으로 만들어주겠어. 음, 요렇게 해서 총 얼마가 나왔냐면 봉두랑 티랑 뭐 이렇게 와르르 샀는데도 칠만 육천 원밖에 안 나왔어요. 정확히는 칠만 육천삼백 원 나왔다. 그럼 괜찮지 않아요? 이게 페어라서 가격이 좀 저렴한 것들이 많아서 뭔가 괜찮게 잘 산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요. 그러면 안녕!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저번에 사온 차 있잖아요. 얘 뭐였지 이름이? 어, 유자병차. 요거 자르는 그 어떻게 먹는지 인터넷에서 보고 와가지고 얘를 지금 한 잘라보려고요. 예쁘게 못 자를 것 같긴 한데 이거를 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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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줄가. 얘를 뚜껑을 한번, 우와, 짠! 이러고 차 담으려고 사왔어요. 얘 속을, 얘 속을 한번 살짝 파야 된대. 그래서 해보죠. 음, 냄새 엄청 좋다. 이거 자르자마자 귤 냄새가 확 나요. 짠! 차 소분 완료. 양이 꽤 많네.
자기 전에 오늘, 오늘, 오늘이 아니지. 한 어제. 어제쯤부터 갑자기 날씨가 드디어 가을이 됐거든요. 오늘 좀 쌀쌀한 김에 자기 전에 차 마시면서 책도 좀 읽고 일기도 좀 쓰려고 켜봤어요. 차는데 또 주전자에다 내려놓기 귀찮아서 <laughs> 대충 우려왔고, 뭔 차냐면 아무튼 요거 우렸어요. 책을 마저 읽어볼게요. 옛날에 읽다 만 건데 내용을 다 까먹었어. 이럴 수가. 음, 그래서 이걸 리셋. 아, 처음부터 읽어봅시다.